진짜 빙의 걸린 것도 아니고 정신병 환자들이 많이 전화가 와. 새벽만 되면. 내가 항상 그래서 불안해요. 첫 번째, 술 취한 사람. 두 번째, 변태들. 세 번째, 그냥 정신병자. 근데 그 세 명 다 다 정신병자 같아. 술을 먹고 세 시, 네 시 전화 와가지고 뭐라는 줄 알아요? 지금 점사 되죠? 지금이야. 웅얼웅얼 걸리는, 웅얼웅얼 거리는 사람들이 있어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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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뭐라고요? 뭐라고요 하다가 끝나. 세 번째, 발신자 표시 제한년들. <laughs> 발신자 표시 제한으로 계속 전화와. 백 통 뭐 이백 통 상관없어. 얘네들 그러다가 진짜 작살 나는 거야. 그래서 마지막 이제 대망의 이제 라이벌인데 내가 썰을 풀어드릴게요, 여러분. 굿을 이제 끝나고 왔어.
네.
굿을 이제 끝나고 이제 피곤해서 누웠을 거 아니에요? 그때 한 열한 시인가 열두 시였어. 굿이 빡셌거든. 근데 네, 여보세요? 멀쩡한 거야. 그래서 어, 왜 밤에 무슨 일이 있으신가 보다. 그래서 정자 기증 되시죠?
정자?
어, 정자 기증 되세요? 뭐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네? 정자 기증 되시냐고요. <laughs> 이러는 거야.
야, 이거 이거 삐처리해라.
<laughs> 아니, 그래가지고 아, 그래서 내가 막 욕을 막 했어. 내가 걔도 욕을 하고 이제 욕 배틀로 갑자기 반 거지.
네.
근데 뭐 자기가 받는다, 뭐 남자 거 한두 번 받아본 줄 아냐, 너도 뭐 갈 거다, 홍콩 갈 거다, 막 별 진짜 입도 다물 수 없는 얘기들을 많이 하는 거야. 악플러분들, 그런 분들을 조금 족쳐보세요. 많잖아, 또라이 정신병자년들. 왜 그러는 거야 진짜. 나한테 저, 여러분 저 열여덟 살이에요. <laughs> 더 충격인 거 얘기해줄까? 여러분 저 우참하지 마 이거 보고. 저 열여덟 살인 걸 알고 계시죠? 내가 신고하려고.
네.
그래서 내가 욕을 했지. 야, 이 고소, 고소장 낼 거야 이랬더니 뭐라는 줄 알아? 고소하지 마. 고소하지 말라고. <laughs> 야, 뭐래니? 영상 보니까 거의 서른하나더만. 서른 살이더만. 막 이지랄한 거야. 거기 기분이 더 나쁜 거야. 그 정자 기증보다 더 나, 기분이 나쁜 거야.
나이.
나보고 서른한 살 같았대. 제발 병원을 가세요. 그런 분들은. 진짜 이제 한계들이 오는 것 같아. 진짜 악플러분들도 그렇고 내가 진짜 방송을 촬영을 하면서 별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나 그게 너무 충격이었어. 전화를 하지 않는 게 아니라 인생을 살지 마. 나가 죽어 그냥. 또 그럼 그러겠지. 또 무당이 또 막 못된 말 한다고 막 죽으라 한다고. 너네들도 죽어. <laughs> 다 죽자 그냥. <laughs>